어, 지난주 최정훈 목사님 <clears throat> 설교 기억나시죠? 온유함이 뭐라고 했습니까? 네? 네, 코람데오, 오람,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있는 게 온유함이다, 이런 얘기 했어요. 모세가 왜 힘들었다고 그랬죠? 네, 여러분 때문에 힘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사람 때문에 힘들다. 아, 그런 얘기 했습니다. 그런데 그 힘듦을 하나님 앞에 가져갔던 모세, 예, 하나님 앞에 있었던 모세, 그를 온유함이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반대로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셨을 것 같으세요? 하나님도 참 이스라엘 백성 보면서 답답했겠다 싶습니다. 하도 말도 안 듣고 어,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는지, 어디까지 보여줘야, 어디까지 들어줘야 도대체 이 백성들이 나를 믿고 따르는지 하나님도 참 답답했을 것 같아요. 어, 심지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과 함께 지내셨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제자들의 그 믿음 없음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너희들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 내가 같이 있는데. 자, 예수님이 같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겐 믿음이 없었습니다. 만약에 같이 있는데도, 예수님이 같이 있는데도 문제를 만났을 때 이렇게 두려워한다면, 이렇게 걱정한다면 참 믿음이 없는 거잖아요. 어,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잘 알고 계세요. 우리의 믿음 없음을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그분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참 우리를 기다려주세요. 네가 믿음 없는 걸 내가 알고 그 믿음을 기대하는데 그 믿음에 기대하며 또 부응하지 못해도 우리 하나님은 또, 또 기다려주십니다. 화도 내보고요, 혼도 내봤는데 제발 좀 나를 좀 믿어라, 나를 좀 의지하라, 내가 있지 않니? 라고 말씀하시는데도 우리는 어, 그 믿음 없는 행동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어, 최근에 한 출판사 대표님이 이제 추천해 주신 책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제 좀 장애와 관련된 내용의 책이었는데 그 책의 저자가 이제 소아마비를 앓으신 이제 목사님이 이제 쓰신 내용인데요. 그 목사님이 그런 글귀를 쓰셨어요. 장애는 이제 살아보니까 장애는 극복의 대상이 아니다. 어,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할 동거인이자 내 일부다. 이런 글귀를 읽는데 제가 오늘 설교 이, 이게 좀 생각이 났어요. 설교의 포인트를 생각이 났죠. 아, 믿음 없다라는 건 극복해야 될 대상, 좀 안 맞긴 한데 극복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믿음 없음은 그냥 나와 동거하는 그 동거인인 것 같은 거죠.
어, 우린 믿음 없음에 대해서 사실 참 많이 들어왔습니다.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믿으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어 라고 정말 많이 들어왔거든요. 저도 뭐 벌써 이제 사십 년 넘게 이 믿음에 대해서 들어왔는데 여전히 믿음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 더 큰 믿음 달라고 늘 이야기를 하는데 그 믿음을 극복하지 못하고 또다시 넘어지는 제 모습을 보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하나님께서는 어, 그러니까 우리를 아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을 갖기 어려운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자고요? 내가 믿음 없다라는 걸, 내가 믿음이 연약하다는 걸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자는 거예요. 물론 성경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갈렙, 오늘 이제 갈렙 나오잖아요. 여호수아. 이분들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들을 본받아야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분들은 몇 명 안 돼요. 대부분은 갈렙과 여호수아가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우리가 그렇다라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여호수아 갈렙이면 좋겠지만 예, 그렇게 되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 자꾸 이 여호수아 갈렙에 대입해서 읽잖아요. 그렇죠? 예? 자꾸 내가 여호수아가 돼야 되고 갈렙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읽습니다. 예? 이 시내산에서 출발하자마자 불평을 하죠. 시내산에서 일 년간 하나님이 훈련을 시키셨어요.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 행한 일을 기억해라. 그리고 성막을 만들고요. 매일같이 주님께 예배드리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면서 하나님 일, 일 년간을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인 율법도 주셨어요. 이제 뭔가 이 백성은 대단한 어떤 특별한 존재가 되어서 출발을 합니다. 출발하자마자 삼 일 만에 불평을 하죠. 그렇죠? 이제 만나 질렸다고 고기 좀 달라고 불평하던 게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라는 거예요. 다시 애굽으로 가, 가고 싶어요. 이럴 거면 우리를 왜 여기로 끌고 왔냐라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죠. 하나님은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진짜 이스라엘 백성 너무하다. 너무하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어떻게 먹이시고 입히고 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지라고 읽는데 솔직히 솔직히 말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안 그렇습니까? 주실 때 행복할 때 있지만 조금만 불편하면, 조금만 어려움이 생기면 불평하고 원망하잖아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냥 이런 우리의 모습을 인정하잖아요. 아, 내가 믿음이 없구나. 아, 난 그럴 수 없는 존재구나라고 인정하면 뭐가 보이는 줄 아십니까? 아, 이런 내 모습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나를 여전히 받아주신다고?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넌 여전히 나에게 소중하다, 넌 나에게 특별하다라고 말씀하신다고? 이게 보입니다. 내가 믿음 없는 존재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있다라는 걸 인정할 때 뭐가 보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보여지는 거예요. 내가 오늘도 은혜로 살고 있구나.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내가 오늘을 살아내고 있는 거구나. 우리가 이걸 보게 된다는 거거든요. 어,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바란 광야에 들어섭니다. 이제 바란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어, 십이 절 말씀인데요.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말씀 띄워주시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주는 가나안 땅은 갑자기 하나님이 광야로 데려오신 다음에 여기가 너희가 줄 땅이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예, 바벨론에서 그 메소포타미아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하신 땅, 물론 갈 바를 알지 못해 나아갔다고 하지만 그 땅은 가나안이었습니다. 예, 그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묻혔잖아요. 그러니까 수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이 가나안이에요. 예. 비록 그들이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사백 년 넘게 종살이를 했지만 그들에겐 언젠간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를 다시 약속하신 땅으로 보내실 거다, 인도하실 거다라는 믿음, 예, 그거 가지고 버텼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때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오잖아요. 요셉이 예언했었거든요. 나, 아, 유언을 했었거든요. 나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가게 인도하실 때 나를 꼭 그곳에 묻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가나안 땅에 대한 믿음, 약속이 있었다고요. 이건 하나님께서 내게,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라는 믿음, 그리고 그때가 드디어 된 거예요. 이집트로도 건져내시고 시내산을 훈련시키시고, 아, 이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는구나 라고 했던 그 시점이라는 거죠. 어, 각 지파의 대표들을 뽑아서 정탐을 하게 하는데요. 어, 그들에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새한글 성경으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민수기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이렇게 부탁을 해요. 이렇게 정탐해가지고 와라. 하나님께서 이 정탐꾼들을 보내시면서 기대하시는 바가 있었을 겁니다. 그게 뭘까요? 그 땅을 잘 정탐하고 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우리 가서 취하자, 이런 걸 기대했겠죠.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렇게 기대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존재인지 아, 너무 잘 알고 계셨거든요. 그들의 수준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죠. 그들은 군인들이 아니었어요. 훈련된 군사들이 아니에요. 싸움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우리와 같은 백성들이었다고요. 야, 이들이 만약에 그 땅을 정탐하고 하고 오면 야, 여기 우리에게 주신 땅이야 라고 보고했을까요? 아니요. 겁먹었을 거 하나님 아셨을 거예요. 그거 갔다 오면 쫄 거라는 걸 아셨다니까요. 우리가 그런 존재인 걸 하나님이 알고 계시니까. 만약 그러면 또 질문할 수 있죠. 하나님, 그럴 거 뻔히 아셨다면 그거 왜 정탐하라고 하십니까? 그냥 야, 나만 믿고 따라와라. 니네 걱정하지 마. 내가 앞서가서 다 무찔러 줄게. 우리한테는 기대를 걸지 말고 하나님은 그냥 걱정 말고 나만 믿고 따라와. 전쟁은 나에게 달려있어. 내가 앞서가서 다 이길 거야 라고 해주셨다면 참 좋았겠는데, 하나님은 굳이 지파의 대표들을 뽑아서 정탐하고 오라고 하고, 갔다 왔더니 뭐 솔직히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 얘기 했다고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뺑뺑이 시키잖아요. 하나님 알고 계셨다면. 그런데 신명기 일 장에 보니까요, 요 내용을 다르게 묘사하고 있더라고요. 신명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이거든요. 이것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올라가서 차지하십시오. 여호와 그대 조상들의 하나님이 그대에게 말씀하신 대로 두려워하지도 말고 겁먹지도 마십시오. 그러자 그대들이 모두 나에게 가까이 와서 말했습니다. 우리 앞서 사람들을 보내어 우리를 위해서 그 땅을 살펴보게 하시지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올라갈 길과 우리가 들어갈 여러 도시가 어떤지 우리에게 보고하게 하시지요. 자, 좀 다르죠? 분명 이 뭐라고 하냐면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기 이 산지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 앞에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약속의 땅이 눈앞에 있습니다. 가서 차지하십시오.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두려워하지 말고 겁먹지도 말고 차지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분명히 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가까이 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우리 몇 사람 좀 보내서 앞서 보내서 그 땅을 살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거기가 좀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좀 어, 그걸 알고 미리 알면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묻거든요. 그러니까 모세는 그 백성들의 의견을 듣고 허락을 합니다. 어, 이 민수기와 조금 내용이 다르지만 뭐가 맞냐 틀리냐의 문제가 아니라 분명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이 그대로 약속을 믿고 올라가기를 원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와서 한번 우리가 정탐하고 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은 아, 얘네들 이거 갔다 오면 분명 딴소리 할 텐데 아셨는데 하나님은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 갔다 와봐. 가서 보고해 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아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우리의 자유의지를 정말로 존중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니네 못해 라고 억지로 끌고 가시는 분이 아니라 그래, 한번 해볼래? 다시 해볼래? 라고 기회를 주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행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떻게 행하길 원하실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길 원하시겠죠. 하나님을 붙들기를 원하실 거라는 거예요. 자, 한번 갔다 와봐. 그 현실을 보고 와봐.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니? 하나님을 붙들어야죠. 하나님을 의지해야죠. 하나님, 가서 보니까 이거 만만치 않은데요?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백성들이 하나님 우리가 정탐하고 오겠습니까? 라고 질문했던 거, 그리고 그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 미리 살펴보고요, 계산해보는 거, 이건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거죠. 네, 상식적인 겁니다. 믿음은요, 무턱대고 믿는 게 아니에요. 뭐 하나님에 대해서 그냥 믿기만 하면 공부 안 해도 되고 뭐 일 안 해도 되고 다 먹여 살리신다, 그거 아닙니다. 치열하게 고민해보고 부딪혀보고 싸워야 돼요. 네. 세상에 대해서 알 필요 없고 그냥 하나님만 믿으면 형통하다고요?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교육 이런 것들을 알아야죠. 잘 살펴봐야 됩니다. 부딪혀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따져보는 건 믿음 없는 행동이 아니에요. 따져보는 거, 계산해보는 건 믿음 없는 행동이 아니라고요. 믿음 없는 행동은 뭘까요? 그렇게 조사도 해보고 경험도 해보고 계산 다 했더니 아이, 못하겠네, 이렇게 못 살겠네 라고 하는 게 믿음 없는 행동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 계산해보니까요, 따져보니까요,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어떡하죠? 라고 묻는 게 믿음이고요. 아이, 계산해보니까 하나님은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 문제보다, 문제가 하나님보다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그게 바로 믿음 없는 겁니다. 하나님 세상을 살아보니까요, 악이 더 센 것 같은데요, 사탄이 더 센 것 같은데요, 그게 믿음 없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돈이 더 강하던데요, 권력이 더 강하던데요 라고 결론 짓는 게 믿음 없는 거라고요.
이 정탐꾼들이요, 그 땅을 돌아보고 커다란 포도송이를 따서 두 사람이 어깨에 메고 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이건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는 긍정적 보고였어요. 그런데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합니다. 우리가 이기기 힘들 것 같습니다라는 부정적인 보고가 이어지거든요. 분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맞는 것 같은데 우리가 가서 이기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라는 부정적 보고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때 갈렙이 치고 나갑니다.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조용히 시키고 우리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길 거야 라고 외칩니다. 왜? 모세가 앞서서 이야기했으니까요. 여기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야, 우리 올라가서 취하자 라고 말하는데요, 사람들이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콧방귀도 안 껴요. 아무도 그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믿음의 소리인데 아무도 듣지 않아요. 갈렙이 이야기한 건 너무 뜬구름 잡는 이야기였거든요. 전략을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전술을 이야기한 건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땅을 이길 수 있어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 그 땅을 취할 수 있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 이 사람들이 믿을 수가 없는 거야. 물론 갈렙은 진짜 그런 믿음이 있었죠. 찐 믿음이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약속하셨으니까 분명 우리에게 주실 거야라는 믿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 열 명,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매우 합리적인 사람들이었어요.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가 더 합리적으로 느껴졌죠. 근데 갈렙이 어쨌든 믿음으로 막 이렇게 일으키려고 하니까 다시 열 명의 정탐꾼이 나섭니다. 이전보다 더 부정적인 보고를 해요. 악평을 했다고 나오는데요. 나오는데요. 거기 사람 잡아먹는 땅이더라고요. 우리 가면 다 죽습니다. 우리 가면 다 죽어요. 그 백성은 키가 너무 커서 우리는 메뚜기 같은 존재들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중에 대표를 뽑아서 보냈는데 그 대표들이 와서 갈렙은 가서 취합시다라고 외치기만 하지 뭐 방법은 제시하지 않거든요. 근데 열 명의 정탐꾼들은 가보니까 이거 만만치 않겠는데 우리 가면 다 죽을 것 같은데요. 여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얘기하는 게 훨씬 더 귀에 들렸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빠졌을 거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반응을 아셨을 텐데 그러면 뭘 원하셨겠냐라는 거죠. 물론 갈렙과 같은 믿음의 보고, 예, 그거 너무 멋있습니다. 그러길 기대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 말씀을 들으면 뭐라고, 뭐라고 설교를 하냐면, 여러분 좀 열 명의 부정적인 그런 믿음 없는 사람 되지 말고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의 사람 되십시오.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죠. 우리도 다 아는 얘기예요. 이 세상에 나가 믿음으로 싸우십시오. 다 아는 얘기라니까요. 그런데 쉽지 않더라고요. 물론 이 중엔 제가 그래야 되겠지만 갈렙이나 여호수아가 있겠죠. 있으십니다. 그런데 모든 성도가 그렇지 못하다고요. 대부분 다 우리 이 믿음 앞에 우리는 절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깊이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아셨다고요. 우리가 갔다 와서 갈렙, 얘는 좀 특이한 사람이었던 거고요. 대부분 사람들이 겁먹고 올 거를 아셨다고요. 두렵고 불안하고 겁먹는 게 당연하다고요. 그 다음 어떻게 하기를 원하셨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붙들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가서 보니까요, 거기 땅, 하나님 말씀하신 땅 맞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런데 거기 있는 사람들 저보다, 저희보다 훨씬 세 보이던데요. 우리가 그들을 이길 수 있는 건가요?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우리가 정말 그 땅을 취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야죠. 하나님께 물어야죠. 하나님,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땅을 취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하셨으면 분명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물어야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죠. 하나님은 그걸 원하셨다고요. 니들이 가서 겁먹고 또 부정적인 그런 생각 들고 올 거 안다. 그러니 나에게 받지, 너희들 힘으로는 할 수 없어. 나에게 도움을 청하라고. 내가 있잖아. 나를 바라보라고. 그 문제들 너머에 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문제를 얼마나 잘 분석해 왔느냐가 아니라, 하나님 진짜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하나님 내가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좀 도와주십시오. 이걸 원하셨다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음 없는 행동을 하는 거, 두려움이 빠지는 거, 불안함 가운데 처하는 거, 당연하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시거든요. 왜 믿음이 없냐라고 책망하는 게 아니라, 그래, 아직 부족하구나. 괜찮아. 다시 나와 함께 살아보자. 다시 나와 함께 나를 믿고 의지해보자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너에게 찾아온 그 감정들, 그 불안함들, 그걸로 네 인생 확정짓지 마. 그걸로 끝이 아니야. 우리 다시 한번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탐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봤니? 너희들에겐 그럴 만한 능력이 없다는 거 확인했니? 너희들이 그 땅을 소유할 만한 자격이 없다는 거 확인했니? 그게 맞습니다. 내가 능력이 안 된다는 거, 내가 그럴 자격이 없다라는 거 확인하는 게 맞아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맞습니다. 우리 메뚜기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랍지 않으세요? 메뚜기 같은 존재들, 그럴 자격도 능력도 없는 존재들을 하나님이 택하셨다.
그럴 자격 없는 존재들을 하나님이 지금 부르셨다고요. 이 말도 안 되는 사랑 보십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은혜를 여러분 아시냐고요? 여러분 같으면 그런 존재들 택해서 가시겠냐고요? 아니라고요. 우리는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그런 우리를 받아주신다고요. 이게 놀라운 은혜. 그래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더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살아보니 하나님밖에 의지할 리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이, 그런 능력도 안 되고 자격도 안 되는 우리들이 그 처절한 현실을 깨닫고 온 다음에, 에이, 하나님 필요 없네. 그냥 나 옛날로 돌아갈게. 하나님 없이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죽을래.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어? 하나님 믿지 못하겠어. 그냥 내 맘대로 살다 죽을래. 이건요, 선악과로부터 시작된 인간의 죄악의 쓴뿌리예요. 그냥 하나님 믿어봐야 별 소용없네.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살래. 우리는 죄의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부정하고 불신앙적으로 행했던 열 명의 정탐꾼들. 그래, 너희들의 현실을 알았을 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백성들을 선동해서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만들었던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죄에 대해서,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한 대가를 치르게 하세요. 죄를 단호하게 대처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 믿음 없음을 가지고 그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사랑해 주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문제를 만날 때, 어려움을 만날 때, 혼자 도무지 해결하는 일을 만날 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날 때, 하나님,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는데 나에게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왜 이렇게 고통을 주십니까? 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의지하고 바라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럴 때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용기 있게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설교 모임을 하면서 어, 최종호 목사님께서 광야 생활은 벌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이제 이 부정적인 정탐 이 보고 때문에 하나님 원망해가지고 하루를 이제 사, 일 년으로 쳐서 사십 년 니네 고생시키는 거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최 목사님의 설명이 너무 기가 막히더라고요. 만약에 그게 벌이었다면요, 그게 벌이라면 여호수아 갈렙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보고했던 사람들, 그래 니넨 통과 합격이야, 우리 같이 내가 너희들에게 주고 싶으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우리 가서 누리자. 그리고 나머지 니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뺑뺑이 하다가 돌아와라, 들어와라. 그러면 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다시 같이 광야로 나가시죠. 그건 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니네 더 이상 봐줄 수 없구나. 여기까지는 더 이상 못 참겠다. 니들 하고 싶은 대로 가라. 광야에서 훈련하든지 애굽으로 가든지 니들 마음대로 살아. 그러면 버린대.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시 갈렙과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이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로 가시죠. 진짜 너무 놀랍지 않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요, 성공한 사람들, 잘난 사람들, 믿음 좋은 사람들, 그래 니네 나와 함께 가서 누리자. 그들을만 뽑아가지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즐기고 나머지 사람들은 버리시고 포기하시고 내팽개치시는 분이 아니라, 야, 그래 다시 가서 굴르자. 다시 한번 나를 의지하자. 나를 좀 붙들어라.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내가 다시 한번 너와 함께 한다는 거 보여줄게. 이렇게 하십니다. 그게 고통스럽고 괴롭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나를 전적으로 의지하기를 바라셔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놀랍습니다. 사십 년이라는 시간은요, 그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하나님을 더욱 붙드는 시간, 우리를 변화와 성숙의 시간, 우리를 다시금 돌이키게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그런 시간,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 우리가 지금 그 광야를 걷고 있는 거예요. 사순절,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바라보는 시간 아닙니까? 분주한 일상 속에서 우리를 위해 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분을 바라보고 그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돌아보는 시간이잖아요. 우리가 더욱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사랑하며 그 은혜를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탐할 수 있어요. 세상을 살아보면서 계산하고 따질 수 있습니다. 예, 경험해 볼 수 있어요. 부딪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쉽지 않다는 걸 깨달을 겁니다. 아, 이렇게 사는 거 쉽지 않다라는 걸 깨닫죠. 자식들을 키우는 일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계산이 안 됩니다. 답이 없어요. 어떻게 해서 이들을 키우지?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여지껏 살아왔습니까? 직장 생활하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하나님이 계시는데 우리의 믿음 없음을 직면하게 되죠. 가정도 마찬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우리의 믿음의 부족함을 매번 뼈저리게 느껴요. 그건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주님을 떠나는 게 믿음 없는 행동입니다. 그럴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하고 두렵고 원망스럽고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우리 스스로 모든 걸 결론 짓고 판단 짓고 행동하지 않고 문제보다 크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세상은 결국 하나님의 통치에 굴복하게 될 거예요. 사단은 결국 하나님 그 무릎 앞에 무릎 꿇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 속에서 수도 없이 믿음에 실패하고 넘어지고 또 주저앉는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네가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반응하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가 실패했으니까 지옥에 보내버리는 그런 분 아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다시 인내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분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분을 붙들어야 합니다. 불가능해, 할 수 없어가 아니라 하나님 할 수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도와주셔야겠습니다 라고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주의 도움을 구하시는 우리 우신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